내 눈에는 어떤 렌즈가 맞아요? 어떤 렌즈가 제일 좋아요? 이 두 가지 질문을 제일 많이 하시거든요. 둘 다 정말 잘못된 질문인 게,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우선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이용한 노안 백내장 수술을 받을 때는 그 다초점 인공수정체의 특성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각각의 인공수정체들마다 특성이 있거든요. 분명히 어떤 인공수정체는 이런 장점이 있다고 하면 반대로 어떤 인공수정체는 또 이런 장점이 있고, 제조회사에서도 만드는 인공수정체의 종류별로 또 각각의 장점들이 있는데, 그 장점을 잘 본인이 생각을 해서 자기 생활에 가장 적합한 렌즈를 선택해서 수술을 받아야 되는데, 그런 걸 생각을 하지 않고 비용이 비싼 렌즈가 좋은 렌즈라고 생각을 하고 수술을 받았다가 결과적으로는 불만족스러워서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런 상황에서 적응이 또 힘들어가지고 렌즈 교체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근데 그 렌즈 교체하는 것 자체가 사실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수술을 하고 나서 어느 일정 시간이 지나버리게 되면 속의 유착도 굉장히 심해지기 때문에 수술을 하는 과정에서 더 큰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어서, 사실은 백내장 수술은 간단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노안 백내장 수술을 하는 병원은 많지만, 거기에 적응을 못하고 이제 부작용에 불편해 하시는 분들을 여러 병원들에서 수술은 받으셨는데 그 후처치가 안 돼서 부작용이 생기고 적응 안 되신 분들이 저희 병원들로 많이 찾아오시죠. 그래서 두 분 사례를 제가 찍어서 좀 보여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케이스가 이제 외국에서 이제 막 유튜브로 알아보시고 한국에서 뭐 잘한다고 하는 안과를 찾아가서 수술 받으셨고, 상담하는 과정에서 제일 비싼 렌즈가 무조건 제일 좋은 거라고 착각을 하시고 수술을 받으셨던 거죠. 근데 이분은 그 제일 좋은 렌즈가 본인한테는 사실은 맞지 않았던 렌즈였던 거죠. 이분이 수술 받았던 인공수정체는 시너지라고 하는 인공수정체예요. 시너지라고 하는 인공수정체는 다초점 인공수정체 중에 가장 최근에 나온 인공수정체 중에 하나인데, 근거리가 좀 강점이 있는데 상대적으로는 원거리에 약간은 다른 렌즈들보다는 좀 떨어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근거리 위주로, 예를 들어서 사무직이거나 컴퓨터 데스크탑 모니터를 많이 보시거나 이런 근중간거리에 있는 거리를 위주로 보시는 분들한테 수술을 했을 때는 만족도가 되게 잘 나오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환자분은 사실은 근거리보다는 원거리가 더 사실은 더 중요하셨던 분이고, 시너지처럼 약간 번져 보이는 이 인공수정체를 썼을 때는 일상생활에서 조금 불편할 수밖에 없는 분이셨던 거예요. 시너지 인공수정체로 수술을 하시고 나서 한 달 이상 지내봤는데 이제 너무 적응이 안 되고 불편하셨던 거죠. 수술한 병원에서 렌즈를 교체를 해달라, 나 이거 너무 적응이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아, 우리는 이거는 교체는 할 수 없고 왜 남들은 다 적응하는데 당신이 적응을 못하고 예민한 환자다, 너가 이상한 환자다, 이제 환자 탓을 하는 게 시작을 하는 거죠. 사실 그런 경우들이 많기는 해요. 이 다초점 렌즈에 대부분 적응을 하기는 하는데 적응을 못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는 있거든요. 그걸 무조건 환자 탓을 하면서 적응 못하는 예민한 환자로 몰아갈 게 아니고, 적응 못하시는 분들은 적응을 못하니까 렌즈를 교체를 해주거나 빼줘야 되는 게 맞다라고 저는 보는 거죠.
근데 이제 거기에 적응을 하고 불편한 대로 너가 참고 살아라 라고 하는 거는 사실 맞는 거는 아니라고 저는 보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분은 그 병원에서는 교체를 못 해준다라고 설명을 들으시고 이제 다른 병원들 막 찾아보시다가 다 안 된다고 하시고 저희 병원을 찾아오셨었는데, 충분히 상담을 하고 났더니 이분은 시너지 렌즈로 수술을 하면 안 됐었던 분인 거죠. 존슨앤존슨이라는 같은 제조사에서 나오는 아이엔스라고 하는 인공수정체를 우리가 교체를 하기로 결정을 했고, 그날 오셔서 바로 렌즈 교체를 시행을 했었죠. 첫날 왼쪽 눈을 먼저 수술을 시행을 했었고, 다음날 이제 반대쪽 눈을 일주일 정도 있다가 경과를 두고 수술을 하셨었는데, 한쪽 눈 수술을 하고 나서 다음날 시력을 재봤을 때 이제 영 점 칠, 시너지라는 렌즈가 들어가 있을 때는 시력이 영 점 칠팔밖에 안 나왔었던 눈이 이제 아이엔스로 바꾸자마자 다음날부터 바로 일 점 영의 시력이 나오면서 환자분이 너무나 만족을 하셨었죠. 그래서 반대쪽 눈까지 수술을 했고, 양쪽 다 아이엔스 렌즈로 수술을 해서 원거리 시력이 일 점 영으로 나오는데, 근거리 시력은 물론 조금 떨어지죠. 시너지에 비하면은 아이엔스 렌즈는 근거리가 좀 덜 보이니까요. 근데 대신에 원거리가 더 확실하게 보이고 야간에 빛번짐도 없고 근거리는 돋보기를 쓰면 훨씬 더 선명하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분은 너무너무나 만족을 하시면서 가셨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천만 원을 주고 시너지라는 비싼 인공수정체로 수술을 할 게 아니라 애초에 삼백만 원짜리 받았으면 훨씬 더 만족하셨을 뿐인데 천만 원짜리로 괜히 돈만 날리는 이런 수술을 받으셨던 거죠. 또 다른 케이스를 제가 한 분 더 보여드릴 건데, 이분은 이제 종로에 있는 어떤 병원에서 수술을 받으셨어요. 여기도 유명하다 그래서 찾아가서 이제 백내장 수술을 받으셨는데, 이분은 심비오스라고 하는 다초점 인공수정체로 수술을 받으셨고, 이 인공수정체는 원거리랑 근거리가 다 어느 정도 보이는 좋은 렌즈기는 해요. 이 렌즈도 좋은 렌즈인데 결과적으로 이 환자분은 다초점 인공수정체의 적응을 못 하셨던 거예요. 다초점 인공수정체의 어쩔 수 없는 특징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야간에 빛번짐이 보인다든지, 이런 동글동글한 테두리가 좀 느껴진다든지, 약간 번져 보이는 그런 느낌들, 이게 도저히 본인은 적응이 안 되고 힘드셨던 거죠. 렌즈 교체를 원하셔서 이제 또 찾아보시다 저희 병원으로 오셨고, 이 환자분은 오른쪽 눈은 난시가 없는 눈이었었고 왼쪽은 난시가 있는 눈이었었기 때문에 왼쪽 눈은 난시 교정이 되는 아이엔스 토릭 렌즈를 사용을 해서 렌즈를 교체를 했었고요. 오른쪽 눈은 난시 교정을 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신테시스라고 하는 렌즈를 이용을 해서 렌즈 교체를 시행을 했었죠. 이런 분들 대부분 다 똑같은데 바꾸자마자 일 일차에 오시면 대부분 만족하시고 기존의 다초점 렌즈가 가지고 있었던 단점이 싹 없어지기 때문에 다음날 오셔서 아 정말 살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고 대부분 반대편 눈을 빨리 교체를 하시길 원하시거든요. 이분도 마찬가지로 다초점 렌즈로 수술을 하시고 거기서는 이제 교체가 안 된다, 적응을 해라 라는 똑같은 얘기를 들으셨고 이제 저희 병원에 찾아와서 바꾸고 너무나 해피하게 됐던 케이스죠.
렌즈가 비싸다 그래서 무조건 좋거나 렌즈가 싸다 그래서 무조건 나쁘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 비싼 거는 그 병원에서 그 렌즈를, 특정 렌즈를 비싸게 가격을 책정을 해놨을 수도 있고, 렌즈 자체가 비싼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단순히 렌즈가 비싸다 그래서 본인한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백내장 수술 받으러 오셔서 환자분들이 좀 알아보시고 오시는 분들은 다들 물어보시는 게 그게 첫 질문이 그거예요. 내 눈에는 어떤 렌즈가 맞아요? 어떤 렌즈가 제일 좋아요? 이 두 가지 질문을 제일 많이 하시거든요. 둘 다 정말 잘못된 질문인 게, 내 눈에 맞는 렌즈라는 거는 없어요. 물론 눈의 모양에 따라서 못 쓰는 렌즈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내 눈에 맞는 렌즈를 찾을 게 아니고 본인의 생활 패턴을 먼저 생각을 해보시고 의사랑 상담사랑 상의를 한 뒤에 렌즈의 종류를 따져서 렌즈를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의 생활 패턴과 작업 환경, 이거를 가장 처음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사실 그렇게 따지고 수술을 해도 적응을 못하는 경우들도 많기는 하지만 우선 실패할 확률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그렇게 따졌는데도 넣어봤더니 너무 불편하고 힘들다라고 한다면 제거를 하던지 뭐 교체를 하던지 이제 이런 재수술을 해야 되는데, 재수술을 할 때는 사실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눈에 문제가 생길 확률이 조금 더 올라가요. 물론 조금 더 기다려보면서 적응 기간을 가져볼 수는 있기는 하지만 적응이 안 될 것 같다고 한다면 너무 오랫동안 지체하는 거는 그렇게 권장할 만한 일은 아니고요. 교체할 수 있는 이런 재수술이 되는 병원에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교체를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이제 저희 병원에는 다른 병원들에서 수술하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꽤 많은 편이라서 일 년, 이 년, 심지어 어떤 경우는 사, 오 년 지난 분들도 수술을 해서 교체를 하는 케이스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두 분 같은 경우는 한 달에서 두 달 사이에 수술을 하신 분들이라서 정말 간단히 수술 시간도 오 분, 십 분 안에 거의 다 끝나고 다음 날부터 시력도 일 점 영 나오고 회복 기간도 짧게 가져가고 해피한 케이스들인데, 그렇게 기간이 오랜 시간 지나버리게 되면은 수술하는 과정에서 부작용이나 합병증이 생길 가능성이 늘어나고 수술 방법도 더 어려워지고 복잡해지고 당연히 회복 기간도 더 늘어나고 결과도 더 안 좋은 경우들도 있거든요. 특히 이렇게 노안백내장 수술하고 나서 다초점 인공수정체 적응 못 하셔서 고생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알게 모르게 되게 많은데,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수술하기 전에 렌즈 선택을 잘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 절대 비싼 렌즈가 좋은 렌즈 아니니까 싼 렌즈로도 충분히 효과 볼 수도 있으니까 렌즈 선택 잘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 만약에 이제 수술을 해버렸는데 엎질러진 물인데 거기서 이제 적응이 안 된다 그러면은 이제 오셔서 한번 상담 받아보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릴게요. 혹시나 노안백내장 수술 받으시고 부작용 때문에 고생을 하고 계시거나 재수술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면 여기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하이안과의 최원석 원장이었습니다.